양궁 선수 안산이 일본 여행을 컨셉으로 하는 식당의 간판 사진을 찍어서 올리면서 매국노가 참 많다는 글을 써서 논란입니다. 이게 문제의 사진인데 보시면 사실 이 간판은 일본의 간판이 아니라 한국의 공항에 붙어있는 간판을 따라한 겁니다. 일본행 국제선 출발이라고 써있으니까요. 글자도 한자입니다. 이걸 보고 왜 급발진을 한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 쇼핑몰은 세계 여행이 컨셉이라고 합니다. 구역별로 각 나라 테마의 음식점이나 주점이 있고 인테리어도 그 나라풍으로 하는 그런 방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해요. 거기의 한쪽이 일본을 테마로 몇 개의 주점과 레스토랑 등이 위치해 있다는 겁니다. 그냥 주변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테마 음식점, 테마 주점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국 어디에 가도 있는. 그리고 그 쇼핑몰은 고개만 돌리면 다른 나라 컨셉의 상점들도 있는 거예요. 일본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그걸 매국노라고 부른 것은 일식을 파는 주점, 음식점 주인들을 매국노라고 부른 건지 아니면 거기에 가서 음식을 먹는 사람들을 매국노라고 부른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불특정 다수에 대한 굉장한 공격이죠. 실제로 광주에 있는 쇼핑몰에 있는 일본을 컨셉으로 한 구역, 이 내용만으로도 어떤 곳의 어떤 가게들인지가 너무나 쉽게 특정됐어요. 팔로워가 이십팔만 명이나 되는 안산이라는 사람의 저격은 금방 그 가게들에 대한 집단 악플로 이어졌습니다. 악플의 수준도 심각해서 매국노다, 죽어버려라, 활로 쏴버려라. 아마도 이런 일을 당하는 게 처음일 업주들로서는 감당하기 힘든 비난이 갑자기 쏟아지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급기야는 업주들이 공식 입장까지 발표하게 되고 자영업연대라는 곳에서는 같은 체인의 업주들을 대표해서 안산을 고소했다고 합니다. 자, 이런 일이 터질 때마다 제가 언제나 그렇듯이 저는 안산이라는 어떤 사람 하나를 두고 까기보다는 이런 풍조 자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 저는 안산이라는 선수 이름은 들어봤는데 주의 깊게 본 적이 없어서 사실 최근까지 남자 선수인 줄 알았습니다. 검색을 해보니까 여자 선수더라고요. 무슨 비꼬거나 조롱하는 의미가 아니라 평소에 관심이 없었던, 잘 몰랐던 사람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사고방식을 보니까 너무나 어글리해요. 일본이 국제정치에서 어떤 위치인가, 좋으나 싫으나 우리 동반자일 수밖에 없는 지정학적 위치에 있고 또한 나란히 아시아에서 몇 개 안 되는 자유세계의 리더 그룹이고, 이런 얘기들을 다 떠나서 일본 얘기를 전부 빼고요. 일본 관광객이 한국에 와서 돈을 쓰기를 바라면서, 일본이 한국 물건을 사주기를 바라면서, 우리가 일본 물건을 사거나 일본 음식을 먹거나 일본 관광을 가면 매국 행위다, 나라를 팔아먹는 행위다, 이런 시각은 정말로 사고 자체가 뒤틀려 있는 겁니다.
아마도 지식의 칼 시청자분들 중에는 저 말, 저런 시각에 동조하는 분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건 대체 어느 시대에 사고가 정지해버린 건지 이해가 가지 않을 정도입니다. 근거도 없고 이유도 없는 그냥 어리석은 혐오 그 자체인 거죠. 그리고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저런 식의 사고는 우스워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들고 다니는 폰에 아마도 안산이라는 사람도 폰을 쓰겠죠. 일본 부품, 일본 기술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은 폰은 없습니다. 일본이 포토레지스트 수출을 중지하면 한국 반도체 공정이 거의 다 멈춥니다. 우리들 집에 널려있는 전자제품 중에도 일본 부품, 일본 기술이 안 들어간 건 거의 없습니다. 엘이디 티비, 일본에서 만든 기술이 바탕입니다. 우리가 일본 물건, 일본 부품, 일본 기술을 쓰지 않는 방법은 중국산 천막을 하나 사서 산에 가서 움막을 짓고 감자 키워서 캐먹으면서 사는 방법뿐이에요. 나무 밑을 지날 때도 조심해야 됩니다. 일본에서 유래된 수종이 엄청 많거든요. 그렇게 살지 않을 거라면, 그렇게 살고 싶지 않다면 너무 이중적인 것 아닐까요? 일본 음식을 먹으면 매국노, 일본풍 주점에 가면 매국노, 일본 음식을 팔면 매국노. 그런데 일본 전자제품을 쓰고 일본 기술을 쓰는 건 괜찮아요? 심지어 일본 부품을 쓰면 일본으로 돈이 갑니다만 한국에 있는 일본 컨셉의 식당은 컨셉만 일본이지 아무리 사 먹어도 그 돈은 한국인한테 갑니다. 한국인 사장, 한국인 직원, 한국인 식재료상. 누가 무슨 맥락에서 매국노라는 겁니까 대체? 안산 선수 본인이 직접 인스타에 올렸던 본인의 장비 사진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조준기는 일본의 양궁 명가 시부야 아처리가 만든 장비입니다. 저런, 본인도 피할 수가 없었네요. 한 방송에 나왔던 안산 선수의 방이에요. 침대 위에는 포켓몬스터와 초밥 인형이 있습니다. 본인도 그걸 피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저는 안산 선수가 일본 제품을 쓰고 일본 캐릭터를 좋아한다는 걸 비판하고 싶은 생각이 조금도 없습니다. 비판할 이유도 없다고 생각해요. 선수가 자기한테 맞는 그리고 가장 좋은 물건을 쓰는 건 당연하죠. 그리고 그게 안산 선수에게는 일본제였던 겁니다. 캐릭터가 마음에 들면 일본인이 그러는지 한국인이 그러는지 미국인이 그러는지 신경 쓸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안산 씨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언제쯤 이런 말도 안 되는 풍조가 대한민국에서 사라질까요? 삼월 일일만 되면 문을 닫는 일식당들이 있습니다. 차마 삼일절에는 장사를 할 수 없어서 쉽니다. 그러면 다른 삼백육십사 일간은 매국의 부끄러움과 매국의 치욕을 참으면서 영업을 한다는 얘기입니까? 자기가 손님 앞에 내놓는 음식 하나하나에 자부심이 담겨 있어도 모자랄 판에 자기 사업, 자기 음식이 부끄러워요? 그런 마음가짐으로 무슨 서비스를 하고 무슨 접객을 합니까? 가게에 와서 자기 음식을 먹는 사람 어떻게 보이겠어요? 매국노로 보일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떻게 성공을 하겠습니까? 손님을 대하는 마음가짐이 그따위인데, 그래놓고 앞에 구구절절 글 써서 붙여놓고 그게 애국심입니까? 애국쇼입니까? 천하제일 애국대회 아닙니까? 그럴 거면 문을 닫고 그냥 한식집을 하든가. 병자호란이 일어난 날에는 중국집도 문을 닫아야 됩니까? 그 나라가 한반도를 몇 년을 괴롭혔는데 마음 편하게 지금 탕수육이 입으로 넘어가요? 고작 이십 대 중반밖에 안 된 사람의 사고방식에 어떻게 저런 시각이 어떻게 저렇게 스며들 수 있는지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저 사진을 올리면서 문제의식조차 없었다는 것, 그 또한 놀라운 일이에요. 그러나 이게 저 사람 한 사람만의 문제일까요? 아닙니다. 유명인이 잘못된 소리를 한번 떠들었는데 바로 잡아주지는 못할 망정 우르르 몰려가서 매국노야 죽어라 하면서 가게 주인들한테 집단 린치를 가하고 있는 이 꼴, 전부 다 똑같은 인간들인 거예요. 삼월 일일에 문을 연 일식집을 찾아서 사진 찍어 올리고 욕하는 사람들, 유니클로 불매를 하자고 매장 앞에 진치고 기다리다가 할 일도 참 없죠. 매장 들어가는 사람들한테 소리 지르고 동영상 찍던 자들 전부 다 똑같은 거예요. 두 승려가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냇물 앞에서 치마가 젖을까봐 못 건너고 있던 여인을 발견해요. 한 승려가 여인을 업어서 건너편으로 옮겨줍니다. 물을 건너가게 해준 거예요. 그리고 계속 길을 걷는데 다른 승려 하나가 그게 너무 못마땅한 거예요. 그래서 참다 참다가 말을 합니다. 어떻게 출가한 몸으로 여인을 업어서 건네줄 수가 있습니까? 그러자 여인을 업었던 승려가 답을 하는 거예요. 나는 그 여인을 냇가에 내려놓고 왔는데 당신은 그 여인을 여기까지 업고 오셨군요. 일제강점기라는 세월이 있었느냐? 있었어요. 부인할 수도 없고 그걸 부정하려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일제강점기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일제강점기에서 사고가 멈춰버린 겁니다. 아직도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이 일제강점기 속에 살고 있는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 지금까지도. 우리가 이를 바득바득 갈면서 고작 일식을 팔거나 고작 일식을 사 먹었다는 이유로 누군가를 욕하고 손가락질을 한다. 그게 무슨 뜻이냐? 지금까지도 우리가 지고 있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도 그 패배의식을 붙들고 있다는 얘기밖에 더 되겠습니까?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